뿅뿅뿅. 뿅. 안녕하세요, Ssoyoung이에요. 오늘은 알록달록 레인보우 젤리들을 준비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젤리국수예요. 예쁘죠? 제가 어제 만들어놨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맛있어. 니클립 왁스병. 제가 이걸 처음 먹어봐요. 어떻게 먹는 거야? 오, 뚜껑이. 껍질은 껌 같아요. 자, 그리고 지구젤리. 뿅뿅뿅. 오, 맛있어. 로프 젤리.
오, 부러질 뻔했어. 아, 주사위. 진짜 주사위 같아. 립스틱? <laughs> 귀엽죠? 젤리. 제가 좀 넓게 만들어봤어요. 예쁘죠? 아우, 맛있어.
눈알 젤리. 뿅, 뿅. 락캔디. 맛이 다 다른가? 맛이 다 똑같은데 이 파란색만 맛이 달라요. 파리향 맛이 나요. <laughs> 진짜야. 에프킬라 같은 거. 캔디. 아, 잠깐. 먹어볼게요. 아. 굴려볼게요. 뭔가 무서워.
파란색이 먹어보고 싶어. 자, 색깔 너무 예쁘죠? 아, 짠! 오늘 이렇게 알록달록 무지개 젤리들을 먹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줘야 돼. <laughs>